북이는 어디에? 네? 북이가 없어졌다고요?
그래, 내 목숨보다 소중한 아이인데. <laughs>
이런, 그렇게 아끼셨는데.
걱정 마세요. 저희가 꼭 찾아드릴게요.
자네들만 믿겠네.
북이는 어떻게 없어진 걸까?
그러게, 집 밖으로 나가본 적도 없다던데.
혹시 누군가가... 어? 이건...
북이의 발자국이군.
사람 것도 있어요.
혹시 납치당한 걸까?
그렇다면 역시 그 녀석들인가?
어쩌쭈!
어?
뭐 좀 찾았어? 연못에서 북이 소리 들었뚜뚜.
저기란 말이지?
어쭈.
북이 목소리야.
어? 저기에 있구나. 좋았어. 북이를 되찾아오자. 이 도둑놈! 찬밥이 아니잖아.
내가 대체 뭘 본 거지?
한 번 더 확인해 볼까요?
어머, 정말. 숙녀가 씻는 걸 훔쳐보다니 음흉한 꼬마들이네.
누가 할 소리? 이 펫도둑아!
뭐?
북이를 훔쳐갔잖아. 너도 찬밥이랑 한패지?
무슨 소리야? 북이는 제 발로 왔는걸. 그리고 찬밥은 먹는 거니?
시치미 떼지 마! 어서 북이를 돌려줘!
정 북이가 갖고 싶으면 값나가던 걸 내놓던지. 펫으로 거래를 하겠다는 거야?
이렇게 뻔뻔하게 나온다 이거지? 나와라! 야! 나의 펫 아고아!
어머, 그냥 꼬마인 줄 알았더니 조련사였네. 그렇다면 상대해주도록 할까? 나와라, 나의 펫 골드 카비!
아비! 뭐야? 저 여자도 조련사였어?
그래, 내 이름은 사라. 대륙 최고의 미녀 조련사지.
그러고 보니 돈을 밝히는 금발 조련사의 소문을 들은 적이 있어.
그럼 저 사람이? 어디 솜씨 한번 볼까?
아고아! 한 방에 날려버려!
아우, 아프겠다. 저렇게 작은 펫한테.
말도 안 돼!
이게 조련사의 역량 차이랄까?
아, 뭔가 방법이... 그래! 아고아! 손바닥을 써!
지금이야!
아니, 대체 왜?
어째서 저 여자를 돕는 게냐?
난 돌아가지 않을 것, 북이.
뭐?
난 원래 바깥 세상을 자유롭게 여행하고 싶어, 북이.
북이야.
하지만 주인님은 단 한 번도 집 밖으로 내보낸 적 없어, 북이. 날 아끼는 건 알지만 이렇게 답답하게 살 바엔 사라를 따라갈 거, 북이.
라는데 꼬마야.
저 여잔 수상해.
널 팔아버릴지도 모른다고.
응.
사라는 그런 사람이 아니, 북이.
여기 있었구나.
아니, 촌장님께서 어떻게?
걱정이 돼서 가만히 있을 수가 있어야지. 아이고, 내 새끼.
돌아와, 북이. 어쩌지? 이제 내 펫인걸?
그게 무슨 소린가? 원하는 건 뭐든 다 해줄 테니 우리 북이는 돌려주게.
아하.
아무리 그래도 이게
뭐 이 정도면 나쁘지 않네. 그럼 또 봐.
헤! 그럴 일은 없을 거다.
우리 북이 힘들었지? 어서 집에 가자.
저대로 보내도 될까요?
아, 뭐 어쩔 수 없지.
네? 북이를 맡아달라고요?
그렇다네. 그날 이후 북이가 매일 가출을 해서 말이야. 아쉽지만 이제 보내줘야 할 것 같아. 나 대신 북이에게 더 큰 세상을 보여다오.
촌장님이 큰 결심을 하셨구나.
그런 것 같아요.
걱정 마세요. 저희가 잘 보살필 테니까.
북이, 북이, 북이.
에이, 너 아무리 그래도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냐?
초원의 무법자 얀기로.
여기가 얀기로가 사는 곳.
정말 얀기로가 우리 편이 돼줄까?
걱정 말래도.
뭐기로? 누군데 남의 집 앞에서 얼쩡거리는 기로?
준비됐지?
얀기로! 우릴
동생으로 받아주십시오.
왜? 동생?
네, 형님께 선물도 준비했습니다.
요, 예.
다행이다. 포비 덕분에 약초를 금방 찾았어.
에, 뭘. 이건 마치 데이트하는 것 같지 않아?
어이! 보기 좋구만.
산과 밥?
저 펫은 뭐지?
니들 우리 동생들이 혼내주란 기로.
동생들?
물러서 루시! 여긴 나한테 맡겨! 이야!
그 성질 한번 급하기로.
완전 약골이기로.
잠깐!
어? 왜?
내 친구들한테 무슨 짓이야?
형님, 저 녀석입니다.
툭하면 우리를 괴롭히는 못된 놈이에요.
형님?
녀석들 또 얕은 수로 펫을 꼬드겼구나. 내 동생들 괴롭히는 놈은 가만둘 수 없기로.
나도 내 친구 괴롭히는 놈을 그냥 둘 수 없어! 나와라, 나의 펫! 하고!
하고! 들어와 보기로. 하고! 하고!
저런 치사한 수를!
비겁하다!
하고! 좀 치사하면 어떠냐, 이리 와!
<laughs> 잘한다!
이제 모가를 데려와라!
에? 꼭 명령하는 것처럼 들렸던 기로.
그럴 리가요.
잘 부탁합니다, 형님.
그 정도는 식은 죽 먹기란 기로.
뭐가? 도망쳐!
뭐가?
아가야, 이리 오기로.
뭐가?
도망쳐봐야 소용없기로. <laughs> 안 된다기로. 내 소중한 비늘이.
왜 저렇게 호들갑이지?
아, 그래, 얀기로는 외모를 엄청 신경 쓰는 펫이야. 특히 저 머리에 비늘을 목숨처럼 아끼지. 다 타버렸단 기로. 모가, 머리를 공격해!
형님, 정신 차리세요.
내 머리가. 얀기로가 전의를 상실했어.
지금이야!
어.
우디 머리 좀 봐. <laughs> 진짜 웃겨.
엄마 머리를 왜 이렇게 깎으신 거야? 얀기로.
이제 끝이다고.
잠깐! 이제 그만해!
왜 그래?
난 널 이해해. 많이 속상했지?
기로.
자, 비늘이 자랄 때까지 이거라도 쓰고 있어.
너 마음이 이렇게 넓었던 기로. 형님으로 모시겠기로.
에?
뭐야 이 전개는?
아니야 기로. 어서 큰형님께 인사하기로.
전 어쩌지?
일단 후퇴다.
적게. 설마 사나이의 인연을 버리겠다는 기로?
예?
에? 에?
<laughs> 역시 지독한 녀석이야!
그런데 형님, 가발에서 이상한 냄새가 나는 것 같기로.
기분 탓이겠지. 잘 어울리기만 한 걸.
뭐?
<laughs>
뭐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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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? 이건 어때 저건 어때 나는 어때? 우리 둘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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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함께라면 꽤 멋질 거야.
기로?
크크크 자꾸만 웃음이 나와. 같이 있기만 해도 크크크크 갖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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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널 갖고 싶어.